생컨 파이썬 반값 일꾸는 일 원. 음... 생컨 반값. 이거 근데 너무 프로토스가 너무 개사기인데? 이거 생컨 프로토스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반값? 이거 솔직히 프로토스가 너무 너무 개사기인데, 음, 뭔가 한번 해보자. 그래도 솔직히 반값이면 프로토스가 너무 사기예요. 저그? 아니야, 저그는 라바 개수가 못 따라가던데? 저번에 저그에다가 개발렸어. 성큰 아무리 깔아도 안돼. 성큰 깔아도 안 되던데? 테란 갔다가 이제 입구 막기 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냥 그래도 안 돼. 한번 그렇게 해볼까? 그래. 야, 가자. 고. 아, 이 새끼 진짜 이 씨부랄놈! 한번 봐준다. 너 똑바로 해. 아니, 프로토스를 왜 빼? 프로토스를 왜 빼야 하죠? 좋아. 갓컨. 안 돼! 안 돼! 개새끼야! 니가 말 걸어서 지금 이렇게 됐잖아! 아, 이게 자원 손해가 얼마야. 아, 씨. 야, 여기 있다. 우린 승리한다. 내가 waypoint도 찍어줄게. 컨트롤! 휴, 컨트롤 성공. 가스러시! 이거 인구수도 안 들어. 자, 이제 이겼다. 야, 이겼다. 신난다. 야, 그냥 들어가. 계속 가, 그냥. 이겼다. 신난다. 야, 나 그냥 미네랄이나 캐면서 이제 계속 zealot만 뽑아. 야, 너 와서 이거 게이트웨이 하나 더 지어라. 계속 가, 이거. 너 이거 지면 진짜 구덱이다, 이거. 야, zealot 못 막아, 저기. 절대 못 막아. 개사기야, 이거. 이거요, 내 생컨이에요, 생컨. 근데 게임창이 왜 이렇게 작게 느껴지냐, 이거.
야, 이거 업그레이드 할 테니까. 알았지? 이거 제 컨트롤하는 애는 가스를 가지고 있어요. 테크 안 올려도 돼. 저 못 막는다니까, 이거. 이거 zealot 진짜 못 막아, 이거. 아니야, 나 랜덤 했는데 프로토스 걸린 거야. 랜덤 했는데 프로토스 걸린 거야. 이거 이거 개발하니까, 이거. 이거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 대놓고 zealot 러시해도 이거 못 막아. 너무 빨라. 그니까. 야, 그래도 이기니, 이기면 재밌어. 아, 프로토스가 재밌기는 재밌네. 어? 그래, 여기서는 사 probe 해도 되겠다. 빠른 pylon에다가 그냥 바로 zealot. 야, 죽여! 새끼야, 내가 캐리했다. 봤냐? 족밥 새끼. 역시 난 개 잘하는군. 테란은 풀토 막으려면 zealot은 vulture가 있어야 막아요. bionic으로는 못 막으려나? 저거 super hard bionic 막, 아, 그런 거 안 되겠지? 그래. 당연히 안 되겠지? 야, 컨트롤을 안 한다는 가정하에 제일 센 게 zealot 아니에요? zealot, zergling, marine 중에서 컨트롤 안 해도 제일 센 게 zealot일 거 아니야. 다른 거는 컨트롤 다 해야 되잖아. 근데 이게 지금 두 배속이잖아. 지금 이게 두 배속이니까 컨트롤도 제대로 안 되는데, 걷다가 가격은 오십 원이나 세일을 하지. 다른 거는 이십오 원씩 세일하는데, 세일은 똑같이 오십 퍼센트지만, 근데 zealot은 오십 원씩이나 깎아주잖아. 깎아주는 금액으로 따져봐. 프로토스가 비싸니까. 프로토스 개사기야. 뭐하지? 뭐 좀 할만한 재밌는 거 없나? 인생, 인생 살아가기 하자. 오랜만에. 기다려봐. 이거였지. 이거 두 배속으로 할까? 그래야 돈을 빨리빨리 너희들이 벌어서 나에게 투자를 할 거 아니야. 난 무조건 상인을 할 것이다. 상인이 제일 재밌어. 상인 꾸르잼. 시작한다. 다들 돈 많이 벌어오세요. 돈 많이 벌어와.
어디 예쁜 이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가 좋은 물품으로 내가 준비해줄게.
결국 다 같은 사람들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아니, 얘네는 한자를 다 외운 걸 어떻게 해. 얘네 사한자 다 외운 걸 어떻게 해. 자, 맨 처음에 나는 이제 짠 일이라도 하면서 돈이나 좀 법시다. 여기서. 그래서 돈 적게 주는 소일거리나 하고. 야, 기다려봐. 이게 내가 이 게임을 내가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 이게 맨 처음에 좋은 게 따로 있어요. 마린은 구데기야. 아무도 안 사.
이거 마린 진짜 구데기야. 아, 이 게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군요. 자, 경찰이라는 직업을 가진 녀석은 여기에 와서 이 초보도둑이나 아니면은 요런 좀도둑이라든가 강도 이런 게 있어요. 이거를 계속 잡아서 이제 돈을 벌면 됩니다. 이걸 잡으면은 그 킬수에 따라서 이제 돈을 줘요. 보세요. 경찰이 이제 도둑을 잡고 있죠? 이렇게 돈을 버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나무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나무를 캔다거나, 나무꾼이 개꿀 직업이지. 근데 이제 나중 가면은 뭐 요런 거 잡아야 돼요. 괴물나무 같은 거. 문제는 이제 대망의 사냥꾼인데, 네, 사냥꾼 죽죠. 지리에 사냥꾼이 이래요. 자, 다른, 다른 사람들 일하는 거 보세요. 아, 아, 편합니다. 아, 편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사냥꾼. 뭐야, 왜 사냥을 못해. 어, 부활 없어, 죽으면.
Need medical attention? On my way.
어쩔 수 없어. 포기해.
I'm on the job. On my way.
자, 그래서 일단 그 여기 bionic 유닛들이나 생체 유닛들 있잖아요.
I'm on the job.
뭐 파이어뱃이라든가, 여기에 아마 이게 스님이었나? 뭐 군인이네? 스님 어딨지? 여기 있다. 법사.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medic이 꼭 필요해요.
Need medical attention?
네, 이런 사람들은.
Right away.
그래서 medic 초반에는 천 원.
I'm on the job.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Medic 초반엔 천 원.
Need medical attention?
Medic 천 원. Medic이 천 원. 와, 개싸다. Medic이 천 원. Medic이 천 원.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Medic 천 원. 야, 여기 와서 사. 그러니까 겨우 두 배 가격에 판다.
Where does it hurt?
Medic 천 원. 이거 marine은 구덱이니까 marine 특가 세일 들어갑니다. 한 마리에 오백 원짜리가 두 마리에 오백 원! Marine 두 마리에 오백 원! 나무꾼은 혹, 혹할 것이야. 나무꾼은 혹할 것이야.
Did someone page me?
Marine 두 마리에 오백 원.
Need medical attention?
와, 이거 나, 나무꾼 같은 경우는 이거 꼭 사야 된다. 아, 경찰도 이거 참 좋아요. 경찰도. 야, 사가. 아니, 뭐 사기꾼입니까? 파란색 누구야? 파란색이 직업이 뭐지? 아, 광부. 아, 광부도 좋네. 아, 광부한테도 좋네. 뭐, Medic?
Where does it hurt?
Medic 천 원. Medic은 무조건 천 원. 사가. 자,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Medic이 단돈 천 원! Marine이 두 마리에 오백 원! 그리고, 자, 이 마비약. 이 마비약 같은 경우는 이제 길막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경찰이라든가, 네, 이런, 이런 직업일 경우에는 이렇게 마비약을 세워두고서 편하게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Where does it hurt?
이런 마비약이 단돈 오백 원! 마비약이 단돈 오백 원!
크, 완전 싸다 싸. 자, 총 네 개의 됐어. 아, 요렇게, 요렇게. 야, 내가 보너스다. 마비약의 보너스 오백 원. 마비약의 보너스 오백 원. 싸다 싸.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Acknowledged H Q.
야, 장사 잘 된다. 장사 잘 된다. 메딕 다 팔렸어. 기다려봐. 사만 칠천 원인가 있어야 해. 사만 칠천 원인가 있어야 해. 내가 남는 게 없어 지금. 어? 마비약 단돈 오백 원. 잠깐만 기다려봐. 요거 고급거래 사만 칠천 원. 맞네. 사만 칠천 원 있어야 돼. 사만 칠천 원. 야, 이거 오백 원이다. 오백 원. 마비약 오백 원. 사가라 사가. 빨리 사가. 저게 복을 준다는 마비약이 아닌가? 이 마비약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복이 온다는데. 마비약 먹고 자살하면 되냐고? 응. 아니야. 사냥꾼이 무조건 답이 없지 않아. 사실 그거 네가 잘 못해서 그런 건데, 어, 그것도 나중에 사냥 잘 하게 됨. 돈 벌면. 물론 다른 사람들은 시간당 천만 원 벌 때 넌 만 원 벌겠지만 어쨌든 벌 수는 있어. 그냥 흙수저일 뿐이야. 그냥 흙수저일 뿐이야. No no. 죽어도 다시 살아나. 이거 죽어도 다시 살아나. 걱정하지 마. 마비약이 오백 원! 빨리 사!
Systems functional.
메딕을 사고 싶으면 투자해, 빨리! 메딕 사고 싶으면 투자해! 야! 골리앗 오백 원. 이건 리얼이다. 이건 진짜 좋음. 이건 진짜 좋음. 좋아. 야, 됐다. 야, 고급거래 생겼다. 이거 고급거래를 하면, 네, 이제부터 그, 고급거래에서 제가 단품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거. 여기. 눌러가면 이제 단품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어, 소일거리. 빨리 해. 자, 여기서 골라. 여기서 사고 싶은 거. 여기서 골라, 골라. 야, 뭐 전기톱 사고 싶니? 캐논이 사고 싶니? 독침기계 로봇이 사고 싶니? 캐논? 캐논, 야, 오천 원인데. 어, 얘네 돈 많구나. 이게 캐논이 좋긴 좋아. 이게 맷집이 엄청 좋거든요. 자, 골리앗.
Confirmed.
골리앗 두 개에 오백 원. 골리앗. 야, 이천 원짜리 오백 원에 판다. 이천 원짜리.
Target designated.
야, 이천 원을 오백 원에 판다.
Comlink online.
이천 원을. 야, 먼저 사가는 사람이 임자야.
Systems functional.
먼저 사가는 사람이, 어? 이거 다 올렸을 때 빨리 사가.
Channel open. Systems functional.
자, 골리앗 두 마리에 오백 원. 빨리 가까이 와, 가까이. 그래, 사. 뭐 사고 싶다고? 여기서? 야, 없어, 없어. 야, 지금 빈털털이야, 여기. Medic, medic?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게 초반에, 여러분들, 이게 그겁니다. 예? 이게, 그, 시장에 물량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 물량은 저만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비싸게 팔아도 별 상관이 없거든요. 자, medic 초반에는, 네, 좀 비싸게 팔아도 됩니다.
Need medical attention? Right away.
아, 요즘 수입에 세금이 좀 많이 붙어서 medic 값이 좀 올랐어.
Need medical attention?
Medic 값이 좀 올랐어.
I'm on the job.
야, 이렇게 하자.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한 마리에 천오백 원!
Right away.
한 마리에 천오백 원! 개싸다. 너흰 어차피 이거 안 사면 게임이 진행이 안 돼. 무조건 사야 돼. 야, 기사가 칼을 안 들고 어떻게 게임을 할 거야?
Need medical attention?
사야지. 아니야, 뭐 사기꾼입니까?
Need medical attention?
Medic 한 마리에 천오백 원의 값어치 진짜 충분합니다.
Did someone page me?
Medic 개사기예요.
Right away.
Medic 있으면 사냥이 그만큼 편리해집니다. Medic 한번 사봐. 야, 진짜. 하, 야, 밥 숟가락이 밥을 자동으로 떠먹여주는 만큼 편하다.
Need medical attention? Right away.
아, 진짜 너희는 이거를 안 사고 이거 배길 수가 없어.
Where does it hurt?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이거 무조건 사. 수요 보세요, 수요.
Where does it hurt?
Medic이 왜 사기라니? 여기, 여, 뭐야, 여기 왜 medic이 없어? 여긴 medic이 없네? 여기 medic 산 사람 이거 한번 봐봐. 어? 여기 뭐야, 왜, 왜 나가? 이거 medic 있으면은 안 죽어요. Medic 완전 사기입니다.
Need medical attention?
어? 자, 보자. Medic 한 마리에 천오백 원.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I'm on the job.
자, 뭐야? 뭐야, marine이 이렇게 좋았었어? 아, 요거 맞을 때마다 피 일 단다고? 독침 달라고? 뭐, 독침 기계 로봇? 돈도 없는 거지 새끼가 무슨 독침이야! 아, 그래. 아, 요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독침. 그건 알아둬. 독침 옆에 만 원은 공장가 가격이야. 권장 소비자 가격은 이만 원이다. 그래.
그래. 이만 원 그래도 싸다. 야, 이만 원 정도면 그래도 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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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아, 됐다. 네, 마이크가 조금 살짝 터졌습니다만. 뭐 더 필요한 거. 야, 얘 나무꾼인데 독침이 그렇게 좋은가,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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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이프 싯가? 나이프? 이거, 이거 말하는 거니? 이거? 너 돈 많네. 아, 아, 너 광부구나. 나이프 필요하겠네. 사. 기다려봐. 일단은 저기 공장가 가격 사천 원이고, 일단은 저기 나이프가 딱 나도 한 자루만 들고 있다 보니까 음 일단 리미티드 에디션에 프리미엄 붙고, 그 다음에 이 칼이 그냥 칼이 아니야. 베어그릴스가 쓰는 그 텅스텐 칼 있잖아. 이게 굉장히 비싼 브랜드 칼이라고. 이게 그냥 넘겨줄 수 없어. 만 원. 야, 만 원 정도면 그래도 싸다. 야, 광부가 어? 나이프 하나도 안 들고서 어떻게 게임을 하겠니? 사. 아, 그러네. 얘도 있네, 이거. 야, 파랑아, 빨리 사라. 주황이 스틸하겠다. 하나뿐이야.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이프. 이 나이프는 세상에 단 하나뿐이야. 미친, 미친놈이. 사라고 하는 거 사기 싫은 건 뭐야? 미친. 빨리 사, 이 새끼야! 빼기 전에! 빼기 전에 빨리 사! 빨리 사! 아니, 파랑이 말이야! 파랑 사라고! 그래! 아, 나 이, 말귀를 처음 못 알아들어! 야, 기다려봐.
Where does it hurt? Right away.
어, 메딕. 자, 메딕 리필.
I'm on the job.
메딕 리필. 어서 사시오. 메딕 한 마리에 천오백 원. 오케이, good. 뭐? 아, 나이프 두 자루. 알았어, 알았어. 자. 야, 이거 내가 나이프 진짜 힘들게 구한 거 알지? 내가 이거 나이프 사려고 내가 무려 마이, 마우스 클릭을 대략적으로 한 여덟 번 정도 했어. 이건 조금 비싸게 받고 싶은데 삼만 원은 너무 비싸니까, 네가 돈이 없으니까. 자, 두 마리 이만 원. 자, 오케이, good. 이 정도면 괜찮다. 크으, 아이, 거지 새끼들 다 돈도 없냐? 연두야! 연두야, 직업이 뭐냐? 연두야, 군인이네. 연두 직업 군인이네. 야, 캐논 정도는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냐? 캐논! 내가 봤을 때 넌 캐논이 필요해. 캐논.
자주포 하나 들고 가! 이거 하나 들고 가! 저격총? 아, 여기 저격총이 지금, 아, 저격총. 전차, 뭐, 탱크 하나 줘?
어디에 뿐 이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캐논 하나 줄까?
돈이 많은 사람은 바가지의 타겟이 되는군요.
아니요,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필요하니까. 뭐, 독침 줘? 아니지. 뭐, 아직도 이만 원이야. 어? 그럼. 와, 만 오천 원이야.
메카니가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서 사. 오천 원이나 싸게 했다.
영어방 대정령님.
아이, 이 새끼. 안 속는군. 미안. 잘못 봤어. 아, 내가 잘못 봤어. 나 여기, 여기가 만 오천 원인 줄 알았지? 아하. 뭐, 보라. 너도 저거 필요하니? 나이프 두 자루? 파랑아, 기다려. 뭐, 뭐, 뭐 갖고 싶다고? 뭐, 독침 하나? 알았어. 내가 독침 하나 만 오천 원에 팔아줄게. 아, 진짜 내가 착하니까 이거 만 오천 원에 팔아주는 거지. 자, 딴 데 가봐. 어, 딴 가게 가봐라. 물론 여기 딴 가게가 없으니까 니네가 모르겠지. 딴 가게 가면 저거 사만 원에 팔어. 어? 야, 뭐, 나이프 몇 개 줘? 나이프 두 자루? 알았어. 야, 나이프 두 자루 옆동에 가잖아? 백오십만 원에 팔아. 근데 여기는 이만 원에 파는 거야. 진짜. 개싸게 파는 거야. 니가 몰라서 그래. 이 세상 물정 모르는 쓰레기 새끼야. 빨리 사. 나이프 두 자루. 빨리 사. 뭘 나이프만 겁나 비싸. 아니야. 야, 어차피 나 아니면 네 나이프 못 구해. 그리고 이, 이 새끼 그냥, 어, 그냥 여기다 때려박아 놓으면은 그냥 돈이나 버는 새끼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돈도 벌리면서. 뭐, 뭐, 왜? 왜? 거지 새끼야. 뭐, 탱크 좀 달라고? 야, 탱크 오천 원이고, 니가 가진 돈은 육천 원인데, 뭘 넘봐. 썩 꺼져. 더 벌어와. 나이프 줄까요, 손님? 기다리숑. 아, 기다려, 기다려. 아, 내가 나이프 줄게. <laughs> 어휴, 알겠사옵니다. 기다리숑. 아, 독침 두 개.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독침 두 개도 줄게. 아, 걱정하지 마. 아, 독침 하나만 줘? 아, 알았어, 알았어. 아씨. 야, 기다려봐. 일단은, 여기 독침 하나, 어, 독침 하나 만 오천 원. 자, 그리고 독침 두 개, 삼만 원. 자, 그리고 나이프 두 개, 이만 원. 야, 이거 수입 짭짤하구만. 야, 뭐, 뭐 더 줘, 뭐. 저격총? 오케이, 오케이. 저격총 기다려봐. 아이, 저격총. 저격총은 하나에 당연하지만 만 오천 원. 이거 솔직히, 이게, 아, 이거, 이거 말해주면 밸런스 붕괴되는데. 자, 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저격총 두 개. 아. 야, 너 이거 혹시 할 줄 아니? 이거 저격총 개사기인데? 이거 저격총이 원래는 개당 이만 원에 팔아도 사람들이 사야 돼요. 이게 저격총이 완전 개사기거든요. 이거, 이거 저격총이 적혀있는 건 칠천오백 원이고, 이게 팔 때 한 만 원에 원래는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거 원래 하나에 이만 원에서 진짜 비싸면 오만 원에 팔아도 사람들이 사야 돼요. 이거, 맞아. 이거 공업 효율 때문에. 야, 저거, 이거 말해주지 마. 다른 새끼들 저거 다 산다고. 뭐, 남는 콩고물? 야, 너 왜 돈 없냐? 갈색. 너 업그레이드지? 이 새끼 업그레이드 한 거 아니야, 이거? 야, 돈 벌어서 상점부터 이용해! <laughs> 진짜, 사냥을 이렇게 하냐? 아, 씨. 야, 그래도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 아, 나쁘지 않네. 저격총 세 개에서 네 개 달라고? 아, 잠깐만 기다려봐. 저격총은 내가 아까 전에 개당 만 오천 원 받았지? 어, 그러면 두 개씩. 내가 저격총 두 개씩 삼만 원에.
Of course. You got it.
메딕 한 다섯 마리? 아, 이씨, 귀찮게. 기다려봐. 야, 빨간색 돈 얼마 있어? 야, 메딕 다섯 마리.
Need medical attention? I'm on the job.
기다려봐.
Where does it hurt?
메딕 몸값 올랐어, 이제. 왜냐면 수요도가 적, 이게 수요가 적어졌기 때문이야.
Where does it hurt?
Yes, Captain.
수요가 많으면 싼데 수요가 적어서 어쩔 수 없어. 그래, 개당 이천. 좋아. 이 녀석 역시 세상 물정을 잘 아는군. 뭐, 더, 더 살 거, 뭐. 나이프? 나이프? 만 오천 원.
하디지, 만원. 아, 만원, 만원. 나이프는 무조건 만원. 머신 건 개당 이천 원? 기다려봐. 머신 건 기다려. 야! 야, 뭐, 머신 건이 없어. 캐논 사. 야, 기다려봐. 여기 육천 원 있나? 육천 원? 어휴, 불쌍한 거지. 야, 캐논 육천 원. 아, 진짜. 아유, 진짜 저 사냥꾼 저거, 이씨. 야, 진짜. 야, 캐논 육천 원 진짜 거저준다, 거저줘, 진짜. <laughs> 업그레이드 효율 개똥이야. 야, 근데 잠깐만, 이거 공격력 한번 봐야 되겠다. 공격력 개세네, 캐논 미친 거 아니야? 나이프 여섯 개? 오케이, 알았어. 기다려. 셋, 넷, 다섯, 여섯. 야, 캐논이 엄청 좋구나. 사냥꾼 맨 처음에 캐논으로 해야 되네. 자, 개당 만원이므로. 자, 여기 기다려봐. 다 다섯 마리. 아니다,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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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로 주려고 했는데. 어우, 싫음 말고. 알았어. 자, 나이프 하나에 만원. 오케이, 잘했어요. 독침기계 로봇. 오케이, 기다려봐. 야, 이, 야, 임마, 바빠. 독침기계 로봇. 오케이. 야, 이거 최대 금액이 얼마야? 오만 원? 아씨, 독침기계 로봇 이거 팔아갖고 이거 오만 원이면은 이 뭐 남는 게 있나? 어? 야, 두 마리에 십만 원 어때? 두 마리에 십만 원 어때? 두 마리에 십만 원 어때? 양심적으로 그 정도는 하자. 오케이, 그렇지. 역시. 크으, 역시. 좋아, 좋아. 저런 사람은 내가 서비스를 안 줄, 안 줄 수가 없지. 좋아, 좋아. 저런 친구는 내가 서비스를 안 줄 수가 없지. 아이, 메딕 하나 끼워 넣어줘야지 또. 아이씨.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개만 만 원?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뭐, 독침, 독침기계 로봇. 한 개, 뭐, 뭐, 잠깐만. 한 개만 오만 원? 한 개에 오만 원? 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이씨. 이거 독침기계 로봇도 이거 괜찮은 건데, 어? 야, 빨리 사라. 아이, 자식이 말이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캐논이 좋다니까? 야, 사냥꾼. 거봐. 캐논 좋지.
야, 만원에 cannon 하나 더 사라. 그럼 사냥이 편해지겠네. 야, 만원에 cannon 하나 더 사. 야, 만원에 cannon 사라고, 이 거지 새끼야. 뭐, 나이프. 야, 무슨, 넌 나이, 야, 돈을 그렇게 벌면 좀 좋은 거를 사. 아니, 무슨 나이프만 사. 둘. 잠깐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저격총 두 개. 기다려봐. 하나, 둘. 아, 진짜 힘드네. 어?
Take care of it.
아, 여러분들 보셨죠? 세상에 돈 벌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Yes, Captain.
아.
I'll take care of it.
야, 이거 내가 여기다 넣어줄 테니까 이거 사가. 기다리고 있어봐. 이거 저글링 다 들어가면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네, 됐네. 오케이. 오케이, 자. 뭐, 뭐 더 살 사람 뭐. 얘 광부. 미친 그냥 개꿀철 빨고 앉아있네, 이거. 저격총 세 개. 아, 진짜 피곤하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저격총 세 개. 야, 이거는 내가 올리기 귀찮으니까 세 개 삼만 원에 사라. 아, 야, 솔직히 저격총 이거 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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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오우, 만 오천 원씩인데, 어, 내가 실수할 뻔했어. 자, 야, 오만 원에 사. 수고비도 있는데. 야, 오만 원에 사, 오만 원. 내가 여기다 올려놓을게. 자, 됐어. 아, 돈 날아갔어? <laughs> 아, 돈 날아갔어?